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민에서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은 청약은 부동산만 있는 것이 아니다 삼 편 간접적 주식 청약 투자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다루게 될 종목은 넷마블이고요. 네, 넷마블 관련해서 출자된 회사로 빅히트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한국카카오은행 관련 내용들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네, 지난 이 일 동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카카오게임즈로 주식 청약을 직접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죠. 어, 주식 청약을 직접적으로 하게 되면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는 종목들을 만나게 될 수도 있지만요. 사실 엄청난 수익률을 주는 종목들은 경쟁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돈을 쏟아부어도 실질적으로 확보하실 수 있는 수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접 투자와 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록할 확률은 높진 않지만 어떤 많은 수량을 좀 뭐 손쉽게 살 수 있는, 시장에서 손쉽게 거래할 수 있는 간접 주식 청약 투자 방법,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카카오게임즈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이미 상장된 회사에 투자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식 청약의 간접 투자가 이루어지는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볼 건데요. 네, 앞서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넷마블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아, 간접 투자 상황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 그제 어제 방송드렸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카카오게임즈에 출자한 회사죠. 네, 케이스 첫 번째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날 넷마블을 매수하게 되는 케이스죠. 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심사 청구가 오월 이십팔일에 발생을 했죠. 네, 뭐 그 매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지난 방송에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심사 청구가 오월 이십팔일 날 발생을 했죠. 네, 그 회사에 대한 설명은 이미 지난 방송에서 했기 때문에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 이십팔일 날 이런 심사 청구가 올라오게 되면 뭐 그날이 됐던 그 다음 날이 됐던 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주요 주주 현황을 우선 빠르게 체크를 해야겠죠. 네, 뭐 최대 주주, 보통주 기준으로 보는데요. 최대 주주는 방시영님이네요. 네, 지분율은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어차피 뭐 저거는 개인 지분이니까 우리가 돈을 벌고 안 벌고는 관계가 없죠. 그 다음 지분이 중요하겠죠. 네, 바로 넷마블 주식회사입니다. 오, 지분율이 무려 이십오 점 일 퍼센트나 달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넷마블에 대해서 빨리 알아봐야죠. 넷마블이 타법인 출자 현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타법인 출자 현황을 체크하다 보니까 뭐 엄청나게 출자를 했네요. 유명한 회사도 많고 투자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상세하게 보지 않아서 이 중엔 또 이상한 회사나 알 수 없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뭐 좋아 보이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한번 여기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출자 정보를 찾아보는 겁니다. 아, 네, 바로 보이시죠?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에 출자, 네, 계약 금액이 약 이천억 정도가 되네요. 장부가 기준으로. 지분율은 앞서 확인했듯이 이십오 점 영사 퍼센트가 맞습니다. 네, 시장에선 지금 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가치가 오조고 뭐 사조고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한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본다고 해보죠. 적자 회사인 에스엠이 약 칠천팔백억 정도의 시가총액이 되고 오늘 기준으로 규모는 작아도 흑자가 많이 발생한 제이와이피가 한 일조 삼백육십오억 정도더라고요. 근데 시장에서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시가총액이 오조의 가치라 좀 과도한 부분이 있는 것 같죠? 뭐 근데 사실 이런 건 얼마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네, 그 가치를 결정하는 건 우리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니죠. 네, 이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투자자들이 그런 값, 값을 결정하게 될 텐데, 뭐 어차피 그 값어치를 매기는 거는 우리들 개인이니까요. 내 기분 따라서 너의 가치를 매겨주는 겁니다. 내가 봐서 너 가치는 매출액은 뭐 에스엠이랑 비슷하고 영업이익은 제이와이피보단 떨어지지만 제이와이피보다 규모는 엄청 크고 너는 내 기준에 그냥 한 이조에서 이 점 오조짜리야 이렇게 하고 그냥 계산해 보는 거죠. 지분만큼을 곱해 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아까 계약 금액이 약 이천억 정도였는데 넷마블에서 갖고 있는 지분의 가치는 갑자기 육천이백육십억, 오천억 이렇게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되네요. 한마디로 상상, 상장이 된다면 삼, 사천억은 그냥 증가하는 그러한 값입니다. 아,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청약은 여러분들 돈을 아무리 쏟아 부어봤자 어, 어차피 이렇게 인기가 많은데 몇 조 못 사는 그림이 나오겠죠? 그랬을 때 바로 오월 이십구일 날 그냥 넷마블 매수를 결정하는 방법, 이게 바로 간접투자 케이스 원이에요. 케이스 투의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전 일단 유월 십이일 날 넷마블을 매수하게 되는 케이스를 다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앞서 뭐 넷마블 지분법 이익은 알겠는데 넷마블이라는 회사의 시가총액 자체가 워낙 큰 회사다 보니까 저 정도 금액이 정말 얼마나 주가를 뛰어오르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상장 심사에서 만약에 떨어져 버리면은 또 그 리스크는 어떡할까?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날 간접 투자하기는 좀 무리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었겠죠. 좀 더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일단 그 기회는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 출자한 회사를 검토하다 보니까 회사 중에 좋아 보이는, 아까 잠깐 뭐 얘기했던 좋아 보이는 게 있다고 했죠? 이게 뭐야? 한국 카카오은행이 있고, 네, 인터넷 전문은행이죠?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카카오게임즈가 또 있네요.
어허, 카카오은행은 삼 점 구사 퍼센트 지분율, 게임즈는 오 점 칠육 퍼센트. 어, 일단 심상치 않아 보이네요. 그래도 여전히 보수적인 투자자들은 직접 아직 투자를 뭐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간접 종목에. 하지만 관심도는 계속 올라가겠죠. 네, 그런데 이때 유월 십일일 날 갑자기 카카오게임즈도 예비심사 청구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네, 갑자기 예전에 한번 저 떨어졌었었는데 다시 한번 신규 상장을 노리게 된 거죠. 네, 이 분위기면 카카오게임즈가 문제가 아니라 카카오은행까지도 만약에 올해나 내년에 아이피오를 진행한다면 아, 이 넷마블의 가치가 어떻게 변할까요? 네, 뭐 여러분들 결론은 나와버리는 거죠. 코로나고 뭐고 못 참겠다. 그 다음날이라도 당장 넷마블을 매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넷마블의 이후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결과가 나오는 사십오 거래일이 점점 다가올수록 아, 여러분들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네, 한 해당 투자일로부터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상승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네요. 네, 주식 청약의 간접 투자 논리와 방식을 쉽게 좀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단 오늘 설명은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 네, 뭐 운 좋은 경우죠. 이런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 반대로 하락하는 경우도 늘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늘 말씀드리죠. 미래는 아무도 모른다고. 여러분들 이런 승인과 철회는 단순히 한 단어 차이란 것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철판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